네, 밤이 깊은 관계로 짧게 하겠습니다. 김한나 성도입니다. 어, 기쁨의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제가 어, 이 치유성회에 오게 된 거는 백오십육 차, 작년 지난해 오월 말에 처음 참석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 참석했을 때 저의 모습은 첫 번째, 숨을 못 쉬는 어, 그런 상태였습니다. 음, 삼, 사 년 정도 전에 밤에 이렇게 들어 누웠는데, 자려고 누웠는데 이렇게 숨이 착착착착 차고 오르면서 어느 순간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전문 용어로 공황장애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숨을 못 쉬는 그런 공황장애와, 제가 이제 짧게 세 단계로만 얘기를 할게요. 첫 번째 오게 된 동기와, 그리고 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고 지금 이제 어떤 일이 저에게 또 벌어지고 있는지 그렇게만 말씀드릴 건데, 그래서 백오십육 차에 왔을 때 저의 그 상황은 첫째, 숨을 못 쉬는 공황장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유를 모르는 어지럼증이 있었습니다. 이 공황장애, 어지럼증 모두 폐검사도 했고 심전도 검사도 했고 뭐 심장검사도 했지만 아무런 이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불면증이 있었습니다. 새벽 세네 시까지 잠을 못 자고, 근데 숨을 못 쉬니까 특히 낮에는 어찌 어찌 뭐 이렇게 간단간단 이렇게 숨을 쉬는데, 그래도 숨을 쉬는데 저녁에는 더 숨을 못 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숨을 못 쉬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거기다가 잠을 못 자는 불면증까지 있었고, 그 다음에 저를 또 괴롭히는 게 전신 통증이었어요. 음, 오 년 전, 육 년 정도에 이제 교통사고를 좀 크게 당했는데 그 이후, 어, 정말 뭐, 뭐 어깨부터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특히 무릎에 굉장히 통증이 많이 있었어요. 허리 통증도 있었고 어깨 통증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 축적되고 불면증이 있다 보니까 매일 그러니까 피곤증이 있는데 어느 정도의 피곤증이었냐면 매일 한라산을 등반하고 내려온 그런 피곤증이라서 제가 여덟 시나 아홉 시가 되면 무슨 좀 일, 밖에서 일을 보고 이제 집에서 오고 오면 무슨 일을 하고 나면 밤에 이제 그 눈이 따가워서 지금 이 시간 정도는 눈을 뜨고 있을 수가 없어요. 누구한테는 혹시나 전화가 오면 눈을 감고 제가 전화를 받을 정도로 그렇게 어, 눈에 피로가 있었고 전신 이렇게 피곤증이 있어서 무엇을 잘 이제 못하고, 그리고 당시에 대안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었는데, 교사로 근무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다 내려놓고 작년 오월이었으니까 한 삼 년 정도였죠. 지금 이제 사 년 정도였는데 뭐 변변한 걸 이렇게 못하고 뭐 과외 이렇게 조금 하면서도 좀 변-, 근근히 살고 또 뭐 이렇게 아르바이트 하면서 이제 이렇게 정말 근근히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플러스 저희는 하나, 하나는 더 갱년기 발열 증상이 좀 일찍 왔어요.
그래서 그 여기 정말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는데 겪어보신 분은 알 거예요. 그 갱년기 발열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건지. 저는 이제 그 분노까지 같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 막 갑자기 이야기하다가 막 눈물이 철철철 흐르면서, 그리고 막 전신에 땀이 너무 나가지고 정말 이렇게 옷에서 쉰내가 날 정도로 땀이 나고 한겨울에도 방-, 발열이 올 때는 이제 그런 상태였었어요. 제가 그런 상태였었는데 이제 이런 상태에서 저희 협력사역자 이런 얘기를 작년 한 일월에 그 협, 어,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여기 협력사역자인 신정아 사모라고 음, 있는데 그 사, 사모한테 얘기를 했더니 그 사모가 저한테 희망을 준다는 얘기로 무슨 얘기를 했냐면 공황장애가 있다고 하니까 이제 다른 얘기는 안 했어요. 그 사모한테는 공황장애 있다고 하니까 여기 이, 어, 이정수 목사님 기쁨의 교회에 이정수 목사님이 이끄시는 치유성회가 있는데 그 치유성회를 오면 이십 분 만에 이십 년 걸린 공황장애 목사님이 이십 분 만에 깨끗이 치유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듣고, 아, 그럼 나도 이 공황장애가 있어 지금 생활을 뭐 일상생활이 잘 안 되고 뭘 못하는데 그럼 나도 한번 가볼까 하는데 이제 그 신장호 사모가 기도가 만든 어메이징 스토리 책을 주면서 읽어보라고. 그래서 책을 단숨에 읽고 유튜브를 몇 개 보고 이제 이곳에 왔는데 처음에 이제 딱 성전을 들어서고 이렇게 해서 왔는데 어, 정말 이렇게 숨이 쉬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편안히 성전에 들어왔는데 숨이 이렇게 편안히 쉬어지면서 밤에 이제 성전에서 제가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성전에서 먹고 자고 했거든요. 너무 이제 몸이 안 좋고 일상생활이 잘 안 됐으니까. 그런데 여기를 오면은 이제 처음 딱 첫 성에 이렇게 왔는데 있을 땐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숨도 잘 쉬어지고 이렇게 좋기는 한데, 그런데 이제 저는 뭐 다 누구나 여기 오시면 공개치유 받고 싶, 받고 싶겠지만 사실 저는 봤을 때는 멀쩡하잖아. 어디가 부러진 것도 아니고 뭐 그리고 뭐 종양이 있는 것도 아니고 크게 무슨 암 환자도 아니고. 그런데 이제 목사님이 사실 그때 암 환자 뭐 비슷한 중증 환자 올라오고 그랬을 때 전 진짜 보기에는 멀쩡했지만 제가 너무 올라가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중증 암 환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자리에 이렇게 있었는데 어쨌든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는 밤마다 정말 울면서 하나님께 저 천국 데려가시라고, 차라리 죽, 죽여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면서 정말 삶의 소망도 없어지고, 이제 그게 일 년 되고 이 년 되고 삼 년째가 되니까 변변한 일을 못하고 이렇게 그렇게 되니까 어 맨날 이제 울면서 어 정말 죽고 싶다고 죽여달라고. 근데 자살은 할 수 없잖아요. 예, 지옥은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천국에 데려가 달라고 이제 이런 그런 이제 고통 중에 이렇게 어 그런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아침에 깨어나면 정말 화가 나는 거예요. 왜 나를 어, 오늘 저녁에 죽이셔서 어, 천국에, 천국에 가면 이 고통이 끝나는데 이 고통스러운 생활을 왜 더, 더 하게 하시려고, 왜 아침에 눈이 뜨냐고, 눈이 떠지냐고. 그래서 진짜 화를 내고 제가 그랬거든요. 어쨌든 그런 이제 시, 시간이 있었고, 그러면서 그 저기 신정아 사모가 어, 얘기를 해서 이렇게 왔을 때 처음에 그 이십 년 공황장애이신 분 이십 분 이렇게 치유했을 때 그 얘기를 듣고 왔는데, 저는 뭐 공개 치유도 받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돌아가는데 정말 제 생각에 그 백 퍼센트로 보면 저는 오 퍼센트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좋아지긴 했어요. 그런데 특별히 좋아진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이곳에 오면 숨은 또 잘 쉬어지고 또 잠은 또 잘 자는 거예요. 물론 코 골고 뭐 어떤 분은 뭐 소리도 지르고 이런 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그런 시끄러운 소리 말고 그냥 제가 또 잠깐 잠깐 잠은 또 이렇게 깊은 잠을 자더라고요. 그래서 이박 삼 일 사실 너무 이게 힘들잖아요. 여기 앉아 계시는 거 제가 알아요. 한 팔 개월, 구 개월, 이렇게 십 개월 정도 이렇게 앉아 있었기 때문에 정말 항상 이 앞줄에서 세네 번째 앉아 있었기 때문에 너무 힘들고 해서 처음 딱 왔는데 하, 두 번째 가기가 싫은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확 고쳐진 것도 아닌데 어, 너무 앉는 생활도 불편하고. 그런데 이제 집에 돌아가는데 뭔가 은혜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그런데 저한테는 또 다른 대안도 없었어요. 사실 이 병을 계속 가지고 살 수는 없잖아요. 죽던지 살던지 해야 되는데. 그래서 또 두 번째 오게 됐어요. 두 번째 오게 되고 이제 또 두 번째 오게 됐는데 또 한 오 퍼센트 좋아졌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시, 더, 더해서 두 번째 오니까 십 퍼센트 좋아진 거잖아요. 십 퍼센트 정도 좋아졌어요. 그런데 이제 세 번째 이렇게 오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정말 제가 정말 세상에 살다가 교만해서 쪽박찬 케이스라 정말 어, 돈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식당 봉사를 했어요. 식당 봉사를 했는데 식당 봉사 한, 그 한 타임 하고 나니까 정말 다리가, 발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정말 속된 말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왜냐하면 이 모든 그 여섯 가지 육 종 세트의 그 질병과 함께 그 돈이 없어서 식당 봉사를 하는데 그 너무 힘든 거예요. 그게. 아, 그래서 내 식당 봉사는 대안이 아니다. 나는 은혜를 받아야겠다. 그래서 이제 당시에 부천으로 이사를 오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교회를 못 찾아서 이사를 못 왔은 상태여서 그것도 같이 이유가 되고, 그리고 돈도 없고 해서 또 기쁨의 교회 성도가 되면은 저희 어, 무료거든요. 그래서 참석하는 게. <laughs> 그래서 이제 이참 저참 그게 꼭 메인 이유는 아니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그 성회 무료로 참석하기 위해서 기쁨의 교회 등록하라 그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닌데 어, 그렇게 해서 어, 제가 이제 그 성회 참석하면서 음, 작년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정말 확 좋아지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그 성회 올 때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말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작년 십이월에 좀 많이 몸이 좋아졌어요. 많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어, 많이 좋아졌는데 완전히 또 좋아진 건 아니니까 예전에 비하면 살만해서 참 그것도 복이지만 감사한 일이지만 또 완전히 좋아지지 않으니까 올 일월, 이월에는 아, 또 시험이 찾아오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토해야 되고, 이게 너무 토하면 사실 저는 기침하고 토하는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가면 진짜 바세린을 발라야 될 정도 여기 헐어요. 항상 이게 다 헐고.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토해야 되고 언제까지 이렇게 기침을 해야 되고, 아, 나 너무 힘들다. 이게 뭐 다 이게 완전히 고쳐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시험이 잠깐 왔는데 또 이제 그 시험을 또 잘 이기고 이렇게 매달 성회와 함께. 그리고 저 같은 경우 저희 이제 또 기쁨의 교회 축복 중에 하나가 어, 평신도 권사님들이나 그리고 장로님들이 또 저희 사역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저희 셀장이셨던 한덕수 권사님의 또, 어, 또 치-, 어, 사-, 치유 사역을 받았고, 또 월요일에 저희 중보기도 그 이끄셨던 남현숙 장로님께서 또 오면 같이 기도를 해서 또 기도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저희 또 기쁨의 교회 축복 중에 하나가 이종수 목사님께서 수요 예배와 금요 예배와 주일 예배 때 안수를 해주세요. 근데 저는 뭐 딱히 할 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공예배와 그리고 모든 치유성회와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참석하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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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면서 말씀과 기도가 조금씩 내, 제 안에서 회복이 되면서 팔월 말 정도에 인해서 어느 날 제가 숨이 너무 잘 쉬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피곤하지가 않은 거예요. 피곤하지가 않고, 그리고 어지럼증도 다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통증이 없어진 거예요. 다리에 통증이, 무릎에 통증이 정말 없어요. 지금도 저는 가끔 이제 의심을 해요. 하나님, 저 무릎이 안 아프네요? 통증이 없네요? 이러면서 이제 그렇거든요. 그러면서 그 정말 지금은 결론적으로 그 병이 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로 나았냐면, 제가 예전에 그 식당 봉사 한 번 했을 때 정말 죽을 뻔했다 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 월요일 저녁 타임에 식당 봉사를 항상 고정적으로 하면서, 그리고 오늘은 제가 또, 어, 매점에 또 잠깐 땜빵을 좀 했습니다. 속된 말로. <laughs> 어, 고정 그 권사님께서 가셔서, 그리고 이제 곳곳에 이제 제가 맡고 있는 작은 부분에 청소도 좀 담당을 하고 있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데도 물론 잠깐 잠깐 쉬는 시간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지금 열 시가 넘은, 어, 밤중인데도 저녁인데도 이렇게 쌩쌩하게 이렇게 지금 잘, 어, 정말 예전에는 기쁨의 교회 그냥 다녔어요. 다녔는데 지금은 정말 기쁨의 교회와 성회를 잘 섬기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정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제가 고통 속에 살면서 매일 정말 죽는 게 소원이었고 기도 제목이었는데 저를 정말 기쁨의 교회 치유성회로 이렇게 인도하셔서 은혜 주시고, 그리고 정말 귀신도 수도 없이 나갔던 것 같아요. 나가고 나가고 또 나가고 도대체 언제까지야 라고 할 정도로, 물론 지금도 나가요 사실. 그렇지만 이제 예전처럼 막 어, 죽기 살기로 나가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그렇지만 지금도 아직까지도 뭐 멀은 거죠. 그래서 깨끗게 해주시고, 그리고 치유해주시고, 그리고 고쳐주신, 어, 고쳐주셔서 이제는 정말 정말 부끄럽지만 능력도 좀 조금 주셔서 <laughs> 목사님의 동역자로 또 이렇게 같이 치유성회를 섬길 수 있고, 또 저처럼 아프신 분들을 또 이렇게 기도해드리며 섬길 수 있다라는 게, 그리고 이런 일에 또 동참하게 해주신 정말 하나님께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꿈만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제가, 저는 작년 오월만 해도 사실 올 여름만 해도 제가 이렇게 모든 질병에서 해방될 거, 해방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삶의 소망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어, 하나님께서 제 인생을 어떻게 이끄실지 기대도 되고, 그리고 궁금도 하고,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말씀 보면서 또 목사님과 함께 이제 성회 섬기면서 교회 섬기면서 그렇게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